이천이십 년 칠월 삼일 금요일 어, 오후 어, 네 시 반 정도 되었고요. 어, 지금 온도는 대구 달성군 가창면 쪽에 있는데요. 어, 한 이십이, 삼 도 정도 되고요. 지금 대구 날씨가 지금 어제 예보하고 좀 틀리게 비가 조금 약간 왔고 지금은 보슬비가 조금씩 내리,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자전거를 또 타고 어, 어제 제가 올라 그랬는데 갑자기 그 파스가 나는 바람에 자전거가 그 삼천 원 주고 주부를 갈고 어, 오늘 제가 오전에 어, 등산복을 어, 몇 개 팔고요. 몇 개 팔아서 어, 택배를 보내고 그다음에 제 볼일을 좀 보고 어, 밥을 먹고 집에서 밥을 먹고 이제 오후에 제가 또 이렇게 제 일상일기를 찍기 위해서 어, 이렇게 자전거 타고 거리는 뭐 한 오, 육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 타고 왔고요. 어, 지금 비가 오는데 자전거는 오래 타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어떡하고, 어, 오늘의 키포인트는, 어, 물론 제 개인적인 그런 거지만은, 어, 제가 하루하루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어, 하지 못한 일들을 참 뭐 하는 것도 있었고 뭐 안 하는 것도 있었지만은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어, 제가 그 과거에, 어, 술 먹고 담배 피고 참 이렇게 구속 생활을 보내는 거를 지금은 많이 나아지고 있고요. 계속 하루하루가 나아지고 있고요. 어, 매일 똑같은 하루라기보다는 이제 저는 이제 서서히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어, 조금씩 보여주려고 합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제가 리스트를 이제 나중에 짤 계획인데요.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거를 다 실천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저와 같이 죽을 때까지 같이 동행할 사람, 동행이죠, 동행. 어, 어떻게 보면 동반자, 동행자들을 그 이제 그분을 만나서, 음, 정말 죽을 때까지, 어, 정말 잘했구나 하는 소리를 어, 이 하느님이나 부처님이나 분들한테 들을 수 있도록 어, 즐겁게 살아가고 어, 열심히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며칠 동안 제가 뭐 하천 쪽으로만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제가 조금 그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는 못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뭐 여러 가지 등산이라든지 어, 여행, 그 다음에 이제 뭐 낚시 기타 등등을 이제 디테일하게 제가 할 것이고, 어, 보여드릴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하여튼 매일매일 뭐 똑같은 뭐 그런 거겠지만은, 어, 즐겁게 봐주시고요. 어, 저 박주현은, 어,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보여드릴 것을, 어, 하느님에게, 부처님에게, 모든, 어, 신들에게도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경치인데, 이게 지금 듀얼 카메라가 안 돼요. 듀얼이라는 거는 앞뒤가 이렇게 바꿔지지가 않아요. 이 바꿔지면 좋은데, 그 스마트폰도 제가 뭐 나중에 뭐 다른 걸 바꿀라는지 뭐 다른 걸로 뭐 카메라를 하는지 앞뒤로 찍어서 경치도 좀 많이 보여드릴 것이고요. 뭐 이렇게 뭐 지금 뒤에 모습밖에 안 보이는데, 음, 앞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예? 좀 조정을 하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듀얼 카메라가 안 돼가지고. 하여튼 뭐 저희 주위에 있는 경치는 이렇습니다. 아파트가 보이고요. 어, 여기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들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없고 뭐 가족들끼리만 몇 명 나오면 운동하고 이런 것만 보이고, 어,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어, 어, 다시, 에, 저 하류 쪽으로, 하류 쪽, 저기, 에, 수승교 쪽으로, 어, 다시 가서 하루를 마감을 하고 또 일터로, 어, 제가 인터넷, 어, 장사를 하니까 또 열심히 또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